나마스테. 오늘은 누워서 다리 펴 모아 넘기는 자세 제2단계 기본 자세로서 효과는 체간 근육과 옆구리 근육을 자극해 복부 지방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으며 장기의 기능이 활성화되며 변비가 해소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먼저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양다리를 구부려 세우시고 양손으로 무릎을 모아서 상체 쪽으로 가만히 최대로 당겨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충분히 당겨 놓으시고 양팔 어깨 높이 허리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꼽에서 대각으로 무릎을 펴서 툭 던지시고 양손을 배 위에 엄지발가락을 탁탁 쳐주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잠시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 제2단계 기본 동작입니다. 양다리를 모으시고 양팔을 어깨 높이 숨을 들이마시고 먼저 1단계부터 하겠습니다. 들어서 후 넘기시고 시선 반대입니다. 반대쪽 어깨 들지 않습니다. 자, 뒤꿈치 위로 발끝 당기고 숨 들이마시고 원위치 내쉬며 반대입니다. 자, 반대쪽 어깨가 들리지 않은 선에서 유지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 좀 더 내려가겠습니다. 후, 잠시 유지하시겠습니다. 자, 반대쪽 어깨가 들린다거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원위치 내쉬면서 반대입니다. 자, 조금 더 내려가겠습니다. 자, 반대쪽 어깨가 들린다거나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배에 힘을 넣으시고 숨 들이마시고 연결하겠습니다. 후, 내려 연결하시겠습니다. 둘, 빠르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직각에서 후 배 힘으로 내려서 닿는 순간에 힘을 빼시고 손을 내려서 편안하게 잠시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 정리 동작 하겠습니다. 양손을 배 위에 올려놓으시고 엄지 발가락을 탁탁 쳐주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이번에는 다리를 깊이 구부려 놓으시고 손바닥이 바닥입니다. 한쪽 무릎씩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그만. 양 무릎을 모아서 상체 쪽으로 충분히 당겨서 부드럽게 흔들어서 배꼽에서 대각으로 펴서 툭 던지시고.